알리익스프레스 추천 캠핑용 냉장고 삼 종. 이 미니 냉장고는 정말 대단해. 배송도 빠르고 품질도 튼튼해요. 차에서도 잘 작동하고 소음도 거의 없어요. 사 엑스 포를 위한 사십오 리터 크기는 정말 좋아요. 이백이십 브이에 연결하면 삼십 분 만에 마이너스 이십까지 도달하고 십이 브이에서도 아주 잘 작동해요. 캠핑이나 여행할 때 꼭 필요한 제품이에요. 다른 사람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 완전 만족해요. 이 제품은 정말 신기해. 냉장고와 냉동고를 독립적으로 제어할 수 있어서 음식을 신선하게 보관하기에 너무 편리해. 그리고 십오 분 만에 음식을 빠르게 냉각할 수 있다니 진짜 대단해. 여행 가거나 캠핑 갈 때 완전 유용할 것 같아. 배터리 보호 기능도 있어서 차 배터리 걱정도 덜 걱정할 수 있겠다. 유에스비 충전까지 되는데 정말 편리하네. 엘이디 디지털 온도 제어까지 있어서 사용하기 편하겠다. 이런 다양한 기능이 있는데 오 년 보증까지 해주면 믿음직스럽다. 완전 추천해. 이 미니 냉장고 진짜 대박템이야. 차량에서도 사용 가능하고 집에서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해. 또한 냉각과 가열 기능이 있어서 여름에는 음료수를 시원하게, 겨울에는 따뜻한 음식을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. 작고 가벼워서 어디든 휴대하기도 좋고 어깨끈도 있어서 캠핑이나 소풍 가기에 딱이야. 소음도 거의 없어서 조용한 환경에서 사용해도 문제없어. 디자인도 귀엽고 심플해서 실용적이야. 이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면 정말 만족스러워.